안녕하세요. 주간부동산입니다. 서울 강서구에서 무려 이십구 퍼센트나 하락한 아파트가 나왔다고 합니다. 오늘은 강서구에서 많이 조정된 아파트 다섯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월 일 주차 기준으로 양천구는 총 칠십삼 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. 그중 마곡 삼성 아파트를 비롯하여 다수 아파트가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. 비싼 신고가 아파트는 피해 하락률이 낮은 순서로 가성비 아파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 아파트는 등촌동 등촌현대아이파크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사 년에 지어진 천육백오십삼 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방은 세 개, 화장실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구호선 등촌역이고 도보 이용은 힘들게 가능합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십억 사천, 최고가는 십이억 구천오백으로 약 이십 퍼센트 조정됐습니다. 현재 전세는 육억 일천 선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가양동 가양구단지 십구 평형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진 천오 세대 규모 아파트입니다. 방은 세 개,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구호선 증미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칠억 오천, 최고가는 구억 칠천칠백으로 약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삼억 육천오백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가양동 강변 삼 단지 이십 평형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진 천오백오십육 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방은 두 개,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구호선 가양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칠억 삼천, 최고가는 구억 육천으로 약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삼억 팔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 염창동 강변한솔솔파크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오 년에 지어진 사백오십오 세대 규모 아파트입니다. 방은 세 개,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구호선 증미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구억 삼천, 최고가는 십이억 사천으로 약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오억 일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방화동 방화오단지 십삼 평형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에 지어진 천삼백칠십이 세대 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방은 두 개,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오호선 방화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사억 이천이백오십, 최고가는 오억 구천구백으로 약 이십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이억 삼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강서구에서 크게 조정된 아파트 다섯 곳을 살펴봤습니다. 강서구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지역 소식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